그쵸? 반대편 쪽에 오셔가지고 두피를 들어주면서 빗을 한번 눌러주고 빼주고, 자, 눌러주고 빼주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첫날 배웠죠? L자 꺾기. 그래서 뿌리 포즈도 살려주는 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작업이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옆에는 지그재그로 좀 더 넓게, 왼쪽의 사이드는 좁게. 얘를 일단 버려요. 자, backcomb 처리 두피 2cm만. 이 backcomb을 한 이유는요, 마지막에 물결이 들어가잖아요. 물결을 하고 backcomb 처리를 하면은 물결이 다 찌그러져요. 자, 뒤통수는 볼륨을 주기 위해서. 자, 이 상태에서 끝에만 대충 잡아서, 이거 매직기 진동하는.
좋네요. 진동하요.
네.
어,
좋죠.
원더마이스 특객처럼 그렸네요. 원더마이스 특객을 하고 징 그려지네요.
이거 마음에 드네요. 자, 끝에만 대충. 불필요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놓으시고 공주, 공주. 오른쪽 사이드로 다운시켜서 묶어줘요. 이때 들지 말으셔야 돼요. 완전히 다운시켜서 볼륨만 살짝 살짝 뽑아주시고 손으로.
자, 빼꼼질했던 머리. 자, 물결할 때는 당기지 마시고요. 그대로 올려줘요. 줘야 돼요. 당기면 머리가 풀려요. 굴리고 손에 힘 빼시고 다시 굴리시고 빼시고.
다리
녹음되잖아요.
네?
그러지 마세요.
아니 근데 집에 가서 보니까 진짜 웃겨요. 말하는 거.
<clears throat> 왜요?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다 진짜 웃겨요. <laughs> 재밌어요. 근데
카메라 배터리가 부족하단다.
진짜 이 동영상 왜 지루하지가 않다니까.
응.
<laughs>
이게 중요한 게 봐야 되는데, 그죠?
유튜브 보세요.
자, 여기에 비고정.
비고정.
동영상만 보고서 어지러워 죽겠다. <laughs> 아이고 어지러워.
<laughs> 저도 어지러워요. 아, 정말 카메라 세를 이렇게 받기 힘드네. 사이드? 아, 진동이 정말
진동 좋아요?
고장입니다.
좋아요.
뭐 어떤 점에서 좋은 거예요?
일단 써보세요. 제가 지금 면으로 넓게 놓잖아요.
네.
결만 만들기 위해서.
음.
빼꼼 처리하시고 항상 자, 만들었던 머리 결 그대로 비고정. 자, 이거 얼굴이 크신 분들.
그러니까 고무줄 묶은 데에 다 여기 붙여가 고정하네, 그죠?
네. 그냥 딱 고무줄 두 개를 끝나는 머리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볼륨. 자, 여기에서 한 단 빼놓고 가운데 라인으로, 이 가운데 라인으로 빼꼼 처리. 이유는 왜일까요? 저 혼자 얘기해요?
빼꼼치라는 건 무조건 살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살리려고 그러겠지.
네. 우리 한국 사람 두상 별로 안 예쁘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딸 때 그냥 따지 마시고 항상 소량. 왜냐면 한번 따면 스프레이를 아무리 말끔하게 마무리해도 머리가 깨끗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의 작업으로 두 번 작업하지 않게끔 내 손에 골고루 놓고 결을 잡아주시고 머리를 깨끗하게 내려놔요. 항상 머리를 하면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제일 골고루.
떼주는 거예요. 이때 딸 때 옆에 있는 머리가 늘어지게 겉머리만 가지고.
옛날 디스코 머리 띄우듯이.
네네, 옛날에 갈비뼈 알죠?
예. 세 단으로 그대로 가네, 그죠?
네네네.
음. 겉머리만 해요?
겉머리만.
음,
이거 앞머리 있는 사람은 앞머리 놔두고 해도 괜찮아요.
음,
지금 보이는 것처럼 밑으로 떨어지게 해요. 다들 밑으로 안 오고 다 하늘로 올라가요. 자, 밑으로 다들 이거 얼마나 밑으로 따는지 보겠어요. 자, 귀 반까지 가려주면서 속에서만 끌고 와요. 자, 그리고 비고정했던 머리 있죠?
음,
얘를 하나로 다시 묶어줘요. 지금 그럼 고무줄 두 개 들어갔죠? 비고정한 거 다 뽑아주시고 밑에 다운돼 있어요, 머리는.
음,
이제 이러면 다 끝난 거예요. 여기서 고무줄 두 개를 포개서 머리를 올려요. 그리고 속에서 묶어줘요. 그리고 빼꼼 처리 넣어서 결로 한쪽 방향 쪽으로 밀어줘요.
음.
이렇게 해서 돌려요.
아, 고무줄 묶는 거.
네. 그리고 핀 처리 한 번.
예쁘다.
이거는 드레스도 예쁘고
음,
한복도 예뻐요. 한복은 조금만 더 당겨주면 돼요.
그거 땡기니까 더 이쁜데요?
네, 한복은.
음.
얘는 지금 약간 캐주얼이니까 내려주는 거고 한복은 더 당겨줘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핀도 좀 꼽아보면 되겠네, 위로.
만약에 이게 단발머리에도 가능하잖아요.
네.
조금 긴 단발.
어깨 정도?
아, 되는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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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가 있잖아요.
네.
단발머리 하면은 요 끝이 요거.
네네네.
가발 붙여야
요
그럴 때 아까
되겠네.
처리는 아이롱 해갖고 그냥 동그랗게 말아만 놓으면 되겠네.
근데 그렇게 동그란 거보다는 결이 이거는 옆으로 가서 한번 이게 보여야 돼. 유부초밥 있죠? 그 모습처럼 보여야지 예쁜 거야.
음,
이게 보여야 돼.
이게 억수 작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단발머리는.
작게 나오죠? 그러니까 최대한 걔를 크게 만들어주고 옆에를 가발로
음,
만두가 중요하네.
아까 피스를 세로로 붙여서 걔를 옆으로 보내줘야죠.
아, 피스로 해가. 아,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게.
이 만두가 보여야 되네.
얘는 이게 나와야지 예뻐요.
음흠.
요게 나와야 된다고.
예.
요게.
음.
최지우도 항상 드레스 보면 얘가 뒤쪽으로 오는 머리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결이 보여서 이게 나와야지 캐주얼틱하면서도
음.
근데 이 머리 그 옆으로 꼭 안 하고 뒤로 해도 되죠?
뒤로 해도 돼요. 이제 이따가는 약간 뒤로 하는 거, 전체적인 웨이브 뒤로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top 쪽이 이만큼 한 어느 정도 띄워야 되는 거야?
top 쪽에서는
앞모습 이쁘네.
엄지 2개 정도가 들어가는 거, 이어 포인트에서.
위로 좀 바꿉시다. 잠깐만, 내 몸 감싸고 가야지.
그럼 총 고무줄 3개, 실핀 하나.
음,
엄지 2개 정도만 띄워놔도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옆에 사이드는 크게 지그재그로 떠서 이게 안 보여야지 예쁘거든요. 항상 업스타일 할 때는
이게 안 보인다고?
두피가 보이면 안 예쁘니까. 그리고 하나 앞에 와서는 이 라인, 이 속에 있는 머리가 안 보여야지 예뻐요. 이게 다 전체적으로 커버가 다 돼야 돼요. 그러니까 앞머리가 있는 사람은 앞머리 있어도 상관없어요.
음.
앞머리 있으면 앞머리 그냥 옆으로 내려주고 얘만 이렇게 놔두면 돼요. 살려주면 돼요. 앞머리 있는 분들은 이렇게 앞머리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나는 조금 더 얼굴을 드러내고 한쪽은 아예 이렇게 드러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얼굴이 크신 분들. 왜 50대도 나 올림머리 하고 싶은데 얼굴이 커요. 이러면 왜 찌라시 머리들 있죠.
좀 키가 좀 큰 사람들.
네, 얼굴이 좀 크고 골격이 크신 분들.
음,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저렇게 옆에를 약간 릿지를 빼주고 이렇게 돌려줘도 돼요.
음.